자, 그 다음에 관형사는 뭐 해야 된다고? 지시관형사, 성상관형사, 수관형사. 빨랑빨랑 적으라고. 자, 그러면 기역을 보세요. 아, 1번을 보세요. 관형사, 관형어, 동그라미. 그, 이, 온갖. 추가해서 뭐, 한, 두, 열, 세, 헌, 예. 다 관형사야. 그 다음 정해진, 니은, 있는의 는, 방황했던의 넌이 관형사형 만들어주는 관형사형 전성어미야.
네.
용언의 관형사형. 근데 만약에 이거를 부사형으로 바꿔봐. 그러면 정해지게, 이게, 방황하게 이런 식으로 방황하도록 이러면 부사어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그 이는 이미 앞에 언급된 것을 가리키는 지시관형사. 지시관형사는 가리키면서 꾸며주는 관형어. 그 다음 나의 사춘기, 체언의 관형격조사 의. 관형격조사 의 하나밖에 없잖아. 다 또 해볼까? 관형격조사 의가 중세국어 버전으로 가면 뭐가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주격조사, 관형격조사, 목적격조사라고 그랬죠?
부사격조사.
의.
아니. 중세시대 관형격조사는 뭐 있어요?
의.
양성, 음성 구분해서 써야 되는 거하고 높임 일대하고 유정명사, 무정명사, 높임.
시옷.
오늘 그것까지 할 거야. 달라지는 거. 근데 중세국어에는 가가 없고 이만 있으니까 이 세 가지 버전. 그 다음 목적격 조사는 을을 하고
모음사.
양성.
양성모, 음성모.
이번에 의가 부사격으로 나왔던데요.
이렇게. 어, 부사격도 있어. 부사격도 있어. 그래서
너무 1번에 뻔하니 나와 있어.
아니 근데 대신 이제 현대어 주니까.
현대어 있으니까.
그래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 현대풀이 주니까. 이 현대 문법 안 되면 그냥 아무것도 안 돼요. 나의 사춘기 관형격 조사 관형어고요. 정해진, 있는, 온갖, 방황했던에서 뺐을 때 어색하지 않은 게 있어. 그러면 모두 필수 성분인지 아닌지 빼보시면 됩니다. 근데 정해진 시기가 있는 법이니 거기 밑에 온갖, 온갖 시련, 이 구절은 시련으로 방황했던 빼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근데 방황했던 봐봐. 온갖, 아, 시련으로 방황했던 사춘기에서 방황했던을 빼봐. 시련으로 사춘기 말 안 되지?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것도 몰라도 넣고 빼고만 해봐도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운 좋게 걸릴 수 있다. 그래서 답이 5번. 틀린 사람 없죠? 이건 암기 아니고 해석해도 되는 문제.
네, 단짝 친구들 진수인데 진수는 춤을 잘
자, 그다음 5번. 자, 바로가 꾸며주는 건 은수죠? 부사어야. 자, 앞에 있는 관형어는 체언을 주로 꾸며줬어요. 근데 부사어는 여러 가지 다양한 성분을 꾸며줘. 자, 동그라미 쳐. 탐구 결과에 다 별표 치시면 돼요. 부사어는 다양한 성분을 꾸며준다. 바로가 꾸며주는 거 은수, 명사 꾸며줘요. 매우가 꾸며주는 거 잘, 부사.
잘.
매우 잘 춘다야. 부사는 다른 부사를 꾸며준다. 그 다음 쉬는 시간에 <clears throat> 에, 세모 치세요.
부사격 조사에 나왔죠?
네.
그 다음에 가수와, 와가 들어가서 부사온 거야. 무척, 부사면서 부사온 거야. 그래서 1번에 다양한 동그라미. 그 다음에 기역의 쉬는 시간을 옮겨보세요. 부사의 위치를.
의미 안 달라지죠?
교실 앞에 쉬는 시간에 나와서 이런 식으로 위치를 바꾸면 부사의 의미가 바뀔까요? 바뀌지 않죠.
아니요.
의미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교실 쉬는 시간에 앞에 나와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석 문제. 부서 다 내주고 거기에서 뜻이 달라지는 거. 2번만 설명이 잘못됐고 3번을 또 보셔야 돼요. 매우와 가수와를 생략해 보시면 매우는 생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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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략 가능해요. 근데 가수와는 생략할 수 없죠. 우리 맨날 필수적 부사 했던 거. 와, 과 뒤에 지금 비슷했다.
결혼하다. 닮다.
닮다.
결혼하다.
결혼하다.
사귀다.
사귀다 등등. 혼자 할 수 없는 거. 몇 자리 서술어야?
두 자리요.
두 자리 서술어.
이제 자동으로 막.
맞아. 자동으로 나오고 시험 볼 때 실수하지 말고.
예.
자, 그 다음 니은의 정말을 넣어보세요. 정말을 넣으면 서술어의 의미가 강조될 수 있겠죠? 정말 비슷하다. 서술어를 꾸며주니까 맞다. 그 다음 무척 뒤에 이나 보조사를 결합해보면 무척이나. 자, 관형어하고 부사어의 차이점. 여백 있지?
예.
자, 관형어 부사의 공통점은 뭘까요?
꾸며져요.
네, 맞아요. 꾸며주는 부속성분. 부속성분은 주성분을 보완, 보충해준다. 보완, 보충해준다는 말이 꾸며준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꾸며주는 말 앞에 위치가 자유롭지 않은 건 관형어야. 근데 부사어는 위치가 좀 자유로워요. 그래서 위치 이동이 좀 더 자유로운 건 부사어. 그리고 부사어가 훨씬 더 다양한 성분을 꾸며준다. 다양한 성분을 꾸며주니까, 자, 시험 문제 딱 정해져 있다. 관용어 되는 거, 부사어 되는 거 아까 얘기한 거 격조사 붙었을 때, 용언의 활용형 되었을 때, 절표지 붙었을 때. 그런데 부사어가 꾸며주는 게 많으니까 부사어가 뭘 꾸며주는지는 또 반드시 물어보겠죠. 자, 부사어 종류 말해볼까요? 관용어 종류는 아까 관형사, 관형격조사.
관조.
그리고 반드시
성사요.
관형사 조사.
그 보라색, 검정색 앞에 개념 설명들이 자세히 돼 있어. 니네 알지? 그걸로 또 설명 보세요.
지시부사.
지시부사? 아니 이거 세 번째.
은는을
영어는 활용해.
용언의 관형사요.
관용격.
이거 하면서 관형절도 같이 들어간 거야.
은는을
그 다음 요거는 부사,
부사격
부사격 조사.
용언의 부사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형어하고 조금 다른 부사어만 가지고 있는 특징 한번 맞춰봐.
네?
부사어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
아,
맨날 강조했던 거.
위치가 잘
지금 한 거, 여기 나오지 않은 거, 여기 나오지 않은 거.
어, 부사어에 부사를 붙일 수 있다?
꼭 알아야 되는 거.
그냥 부사.
문장 전체 수식.
오!
아, 그건
특정한 성분을 꾸며주는 부사어가 있고 문장 전체 꾸며주는 문장 부사어가 있다. 성분 부사. 일정한 성분만 꾸며주는 경우도 있지만 문장 전체 꾸며주는 거. 그래서 성분 부사어는 지금 여기 이제 부사할 때 맨날 했던 거, 뭐 용언 꾸며줄 수도 있고 다양한 성분 꾸며줄 수 있다 그랬지. 용언, 용언을 꾸며준다. 지금 아까 바로 그 하는 것처럼 체언 꾸며줄 때도 있어요. 체언 꾸며줄 때도 있고 다른 부사, 부사 연속으로 올 때, 부사 연속으로 올 때, 그다음 또 뭐도 꾸며줄 수 있냐면 관형어를 꾸며주기도 해요.
다 꾸며줘.
맞아. 왜냐하면 관형어 중에 용언의 관형 사용이 있으니까 관형을 꾸며줄 수 있는 거야.
예외. 어?
예쁜. 아주 예쁜.
아.
알았지? 그래서 관형을 꾸며줄 수 있는 거야. 얘가 언제 이런 경우가 있지라고 생각하고 예문을 기억하시고 있으면 뭘 물어보더라도 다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다음 문장 전체 꾸며주는 건
아, 그 뭐였죠? 그 감성.
관형설.
양태가 뭐라 그랬어? 뒤에 나오는 문장 전체에 나타나는 화자의 정서든지 태도, 화자의 정서 또는 태도 등을 드러내는 양태부사.
감정. 이거 써야겠다.
과연, 설마, 제발. 내가 여백이 늘 많은 이유 얘기했습니다. 과연, 설마, 제발, 만약 이런 거.
아니, 사진 찍어서 하면 안 돼요?
뭐 사진 찍든지. 근데 사진 찍어서 집에 가서 또 쓰실 거예요?
아, 지금
제일 좋은 방법은 여기서도 쓰고 집에 가서 다시 정리해 보는 겁니다.
네.
동영상 찍고 있죠.
올려줄게. 빨리빨리 써봐, 동현아. 그리고 한 2, 3일 안에 이걸 끝내야 돼. 머릿속에 저장하는 걸. 기말에 지금 엄청 다급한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전범위를 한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진짜야. 그래서 고3은 계속 전범위 그냥 하는 거야. 기말이 훨씬 여유가 있어. 그리고 수능까지 쭉 안 까먹고 가세요. 자, 그리고 비교대조 하는 거. 단독으로 나오는 것보다 부속성분 같이 섞어서 같이 나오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또 하나 있어. 관형사 뒤에는 조사 절대 올 수 없다 그랬잖아요. 부사 뒤에는 조사 올 수 있다. 이것도 같이.
한 김에. 자, 관형사 아까 뭐 있다 그랬어? 관형사 종류 성상, 지시, 수.
성상, 지시,
그래서 수 관형사랑 수사 또 비교대조 하는 거. 문장 성분에도 또 들어갈 수 있는 거야. 품사에서도 들어가지만 문장 성분에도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부사 같은 경우는 부사 쭉 얘기해봐. 부사.
성상, 지시,
맞아, 성상. 아주 춥다.
지시.
지시.
보조.
응? 보조?
아닌데. 아, 뭐죠?
성상 지시
폭격?
호격조사는 독립어.
한번 아니 바로 알려주세요.
아니, 서술어 앞에다가 붙일 수 있는 말 말해봐.
이건 안 외울게요.
아주 춥다? 안 춥다?
부정부사.
아,
아, 아니요.
이런 거. 부정부사가 아니나 무엇이 뒤에 반드시 용언이 오게 되어 있잖아요. 부정부사 있습니다.
아주 자동차.
뭐 한 잔 먹어야 돼? 지금 뭐 이렇게 멍한 거야? 꿈속이야? 자, 다 썼어요? 그럼 6번 봅시다. 자, 눈이 부시게. 부사어, 부사절, 절표지, 개. 이게 용언의 부사형이야. 그 다음에 부사격조사에서, 에서. 펑펑은 부사. 의성어, 의태어 다 부사야. 의성어, 의태어. 자, 양재준, 정말 이렇게 그냥 잘 수가 있어?
다시 한번 전화를 해보시면 돼요.
엄마 끝났어. 어머님이 아, 점점점. 어머님도 일하시고 아버님도 일하시고 집에 아무도 없고 동생 전화도 안 받고 동생이랑
동생 어디 갔어요?
그러니까 자면 안 돼요.
같이 자나?
이때 절대 자면 안 돼요.
동생 내 말이 여기 와서 자라 해야 되나?
전 잘 시간이 없는데.
<laughs> 아니 아까 4시 몇 분인가에 5시죠? 이러고선 나한테 연락하고 잔 거야 이 새끼?
어? 어? 아, 4시예요?
집 가서 3, 4시에 잘못 잠들면 진짜 한 7시까지 자던데 나.
아까
좋겠다, 잘 시.
몇 시에 나한테 연락이 왔냐면
아니 그러고 학원은 까지는 거야.
4시면은 왜?
아 3시 30분에 학교 끝나자마자
<laughs> 못 가는 거야 그냥.
그냥 안 가.
잠들면.
한 거네. 3시 반쯤 끝난 거지?
못 가. 늦었어.
어, 이미 늦었어.
아, 안 간 김에 그냥 안 가?
아, 네, 그쵸.
아니지.
그 다음에 내가 늦게 톡을 보고 보냈는데 톡을
전화 받고 일어나면 이미 그 시간이야.
아, 끝났구나,
안 읽었더라고.
어.
시간이.
잠든 거야.
아, 근데 지금 선생님, 이 텀이 그 옛날 인터넷 있잖아요. 옛날 인터넷은 보내고 난 다음에 시간 지난 다음에 오래 걸리잖아요.
음.
텀이. 펜팔 보내듯이.
음.
아니, 쌤 딱 그런 것 같아요. 보내고 나면 하루 뒤에 연락이 와요.
그러니까 내가 답장이 빨리빨리 해줄 때도 많은데 그 놓칠 때가 있어.
답장이.
답장이 놓칠 때도 있고 내가 해야 될 때는 보통 1시 이후 2시 뭐 이때가 조금 여유가 생길 때인데 밤에 보내는 게 또 너무 새벽.
펜팔 같아. 아, 오전이요?
밤에 보내기가 좀 그럴 때는 그래서 그 다음날 보내는 거야. 밤에 보내야지 하고.
아.
내가 밤엔 주로 드럼 연습을 하거든. <laughs> 그래서 드럼장에서 뭘 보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수업 끝나고 보내야지 했는데 끝나고 드럼 치고 있으면 새벽이 되는 거야. 근데 새벽에 지금 보내면 좀 그렇겠지 하고서 이제 막 못 보내고 막 이렇게 되는 거지.
호호호. 멋진데요, 되게.
그래도 꼭 보냅니다.
네.
자, 그다음 아, 너 내가 느려서 그런 거라고 생각한 거야?
아, 그게 아니라 아니 그냥 뭐랄까 이제 답장 오는 스타일이 그래서 항상 이제 시험 전에 보냈는데 시험 끝나고 갑자기 <laughs> 연락이
응, 응. 일단 순차적으로 보내. 우선순위가 좀 있어.
예.
학부형 우선. <laughs> 학부형 우선이고. 그리고 빨리 답을 해줄 수 있는 거.
뭐 로젠 택배 이렇게 막 앞에다가 좀
근데 만약에 질문을 했는데 내가 설명을 이렇게 적어가지고 뭐 이렇게 해줘야 되는 이런 거는 빨리 못 보내긴 하지.
예, 그쵸.
그런 거. 자, 그 다음에 3번 보세요. 너무가 꾸며주는 거 뭐야?
헌이요.
헌이야, 헌. 헌이 뭐야?
헌이요?
관형어야.
관용어요.
아니 뭐
관형어. 자, 뒤에 오는 차에 상태를 나타내는 성상 관형사겠죠?
이거는
그래서 부사어 너무가 샀다를 수식해다가 틀린 거야.
이거
대는 뭐야? 한은 뭐야? 한.
한이요? 아, 그
한이겠지?
관형어,
수관여
대.
수관형사, 관형어. 대, 단위명사를 꾸며주는 관형어. 한은 생략할 수 없는 관형어.
없다.
같이 하는 거야, 같이.
요즘 명사니까.
다음 문제, 다른 문제는 이게 시험 문제일 수도 있는 거야.
네, 헌이 용언의 관형사형이죠.
아니, 아니, 그냥 관형사, 불변어야.
아, 그래요?
헐다가 아니야. 헐다가 아니고 그냥 헌, 새, 헌, 옛.
아, 오케이. 아, 내가 말했구나.
새, 헌, 예. 새, 헌, 예.
네.
근데 헐다가 헌 되면 그건 용언의 관형사형이야.
그건 어떻게 구분해요?
시질지, 시질. 어, 어.
아, 내가 헌,
뭐 예를 들면 작년에 산 자동차가 많이 헐었다. 헌 자동차. 뭐 이렇게도 할 수 있지.
내가 헌 집이 다시 생겨났다.
어, 헐은, 헐은,
음.
허른.
헐은. 리을 탈락해서 헐은. 자, 그 다음에 엄마와 부속격 조사와. 그래서 생략할 수 없는 필수 성분. 취미로는 생략할 수 있고. 시험에 이건 꼭 나와. 필수적 부사어. 그 다음에 제로. 모든 것이 제로에서 제로는 부사어. 니은의 제가는 보어. 자, 별표 쳐. 로가 무슨 조사죠? 로가 무슨 조사죠? 부사격 조사야.
부사격.
되었다. 둘 다 되었다 앞인데 제로를 보어로 하면 절대 안 돼.
어.
격조사가 우선하는 거야. 이거 몇 년 단위로 계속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거 오늘 설명하셨는데 학교 쌤이
제로, 어? 이거 계속 나와. 모든 문제집에 다 수록되어 있어. 몇 년 단위로.
그냥 무조건 조사 따라가라고.
어, 우리도 있었어.
무조건. 아, 그리고 나하고 지금 한 5번째 나옵니다.
쌤, 그러면 보어는 예외가 없는 거죠. 이, 가 빼고는 예외.
본격조사 2가.
이 가만 되다 아니다 앞에서 이 가만 보인 거지.
뭐 보조사도 아니 뭐 안 들어가고요.
보조사는 가능해. 로가 부사격 조사라서 안 되는 거야. 격조사.
로 부사격, 부사어. 자, 그래서 되다 아니다를 1차적으로 보는데 되다 아니다 앞에 뭐가 우선해야 된다고? 격조사 우선. 별표 쳤지? 자, 그래서 답은 3번이야. 그 다음 7번 보세요. 자, 추출하는 거. 예문에서 지낸다 하고 지내신다 해서 주어 민수가 할아버지가요. 그 다음 부서 요즘에 조용하게 노년에 편하게 다 찾았어요. 근데 필수적 성분, 필수적 부서를 추출하니까 조용하게 편하게의 문형 정보는 뭐예요? 개입니다. 그러면 1번 보세요. 자, 주어. 주어. 주어 추출하세요. 위에랑 똑같이.
잠시만요.
어, 잠깐만.
이
나란
이
나라는
나라는 되어 있다.
예.
자, 국토가 더 주어겠지만 겹문장이네.
부사죠.
국토가 대부분 산으로 되어 있다. 겹문장. 일단 부서를 찾으셔야죠. 산으로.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에서 산으로, 대부분하고 산으로 둘 다 부서예요. 근데 격조사를 찾아야 되니까 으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선 요즘에도 부서, 가죽으로도 부서. 격조사는 둘 다 공통으로 으로. 1번이 맞네. 그럼 2번에서 부서는 부서 모두 불러봐. 2번에서 부서 모두 불러.
오늘 아니니?
모두.
지금 필부 찾는 거죠.
네네. 필수적 부서.
어, 진짜 무서워.
속임수에. 속임수에. 아무렇지 않게. 꽤. 자연스럽게. 격조사, 부속격조사, 에. 그 다음 3번에서 부속격조사. 자, 언니와 부서. 옷 때문에 부서. 누군가와 한밤중에 다 부서. 추출해야 되는 건 뭐예요? 와. 와. 그 다음 가방에 사은품으로. 그 책에 부록으로. 으로가 아니고 에. 그 다음에 옷에서 깨끗하게.
음.
청바지에서 허옇게. 공통으로 에서.
그래서.
에서. 이것도 한 3번 풀었어요.
아니 근데 이거는 문제가 좀 이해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 위에 있는 보기에 맞춰서 추출하는 거야. 보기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추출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8번. 부서, 필수적 부서 또 찾는 거야. 계속 필수적 부서만 나오죠? 1번은 자, 나는 삼촌과 영화를 보았다.
아니 3초 빼도 되죠.
네, 빼도 돼요. 보았다 두 자리 서술어.
비슷하다는
그 다음에 어제 본 것은 이것과 비슷하다. 비슷하다는 세 자리. 그 다음에 인공위성이 궤도에서 생략돼 안 돼?
안 되죠.
안 돼. 필부. 필부 동그라미 생략 X. 그 와중에 졸기까지 하면. 자, 공원에서 자, 우리는 선생님 만났습니다.
없애도 돼요.
공원에서 X. 그 다음에 몽둥이로
아, 없애도 돼요.
X. 사위로
아, 이건 있어야죠.
삼았다 동그라미 치고 알아두시면 돼요. 주소 빨리. 삼았다, 비슷하다, 필부 필요한 거. 이탈하였다.
그리고 벼농사에 들어가야죠.
이거는 피보죠.
동그라미. 오후에 X.
없애도 되죠.
그래서 5번에 자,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주셨다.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빌렸다. 세 자리입니다. 자, 꼭 나와. 별표입니다. 별표. 서술어 기억하시고 필수적 부사어를 요구하는 서술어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5번. 그 다음 9번 별표 치세요. 9번.
어, 9번 안 풀려 있네요, 제가.
야, 102쪽, 103쪽 이건 풀고 해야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려웠나 봐요, 제가.
시험을 좀 봐야 되나? 왜 진수만 풀었지?
아,
아니요, 저 다른 건 풀려져 있는데. 아니,
9번 별표야. 빨리 풀어. 9번. 9번 겁나 중요해.
저 이거 저것 때문에 풀었을 수도 있어요. 그 시험 범위 있어서.
아, 그러네. 내가 문장 들어가서 너는 풀어야 된다 이랬나?
네, 그래서 풀었을 수도 있어.
다시 풀이해봐.
예.
깨끗하게, 깨끗하게 풀었어. 왜 이렇게. 아휴, 개성에서 딱 그냥 완탑 찍고 졸업해야 되는데.
아,
지금 빨리 발표야. 중요해. 쓰긴 다 썼어? 써서 냈어?
네.
생각해. 수업 시간에 맨날 연습했던 문제야. 근데 시험 때 진짜 틀린 거 풀이도 하나도 안 했네. 풀이했어야 되는데.